뼈에 봐봐요. 뼈에 여기야. 여기 이 뼈에 바로 밑에 여기에요. 아까는 너무 여기야.
네.
여기. 그렇지, 거기야. 시작. 하나.
응,
자, 여기서 둘, 셋, 넷.
응, 이야.
하나, 둘, 셋, 넷. 느낌?
좋아요.
음.
자, 뼈 다시 항상 뼈에 여기야.
어,
오케이? 거기에요. 오케이. 잠깐 계세요.
좋아.
그 상태에서 너무 지금 잠깐만 좀만, 아, 됐어. 이 정도면 될 것 같아. 너무 뒤로 빠졌어.
음.
그 상태로 놔두시고요. 자, 하나, 둘, 던져 그냥 좀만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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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지금이 쉽죠 더.
예.
아까 너무 빠졌어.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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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오케이. 좋아. 지금 정도 기울기 좋아요, 지금. 좋아요.
아까 보면 처음.